아, 여러분, 여기는 송내 일 다시 일 구역 주택 재건축 정비사업 현장입니다. 아, 저기 이렇게 보시면 푸르지오에서, 그러니까 대우건설에서 어, 여기에 공사를 하고 있고요. 어, 보시다시피 이렇게 에, 동편과 서편에 이렇게 나눠서 어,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음, 어젯밤에 여기에서 대형 사고가 났습니다. 어, 어떤 사고가 났느냐? 여기 보행자가 길을 가다가 바로 이곳에 설치해 놓은 바리케이트에 걸려서 어, 뇌진탕에 걸리고 어, 그 다음에 무릎이라든가 어깨 외상을 입는 그런 이제 사고가 일어났는데요. 어, 오늘은 여기 이렇게 보시면 어, 가로등을 켜놨습니다. 이게 에, 가로등도 안 켜고 어두운 그런 곳에서 어, 바리케이트를 설치해 놨으므로 보행자가 그 철제 바리케이트, 어, 그리고 이 아스팔트 이 색깔이 비슷하고 어, 밤에 어두워서 보이지도 않는데 걸려서 넘어져서 어, 머리를 바리케이트 철제에 어, 박아서 그렇게 일일구에 에, 실려 갔고요. 어, 일일이 경찰도 출동을 한 그런 현장입니다. 어, 근데 여기 바리케이트가 어제 있었는데 오늘은 이 바리케이트를 완전히 철거를 해버렸네요. 어, 근데 문제는 뭡니까? 어, 여기에 나오는 어, 대형 트럭들이 에, 양쪽에 에, 이렇게 나옵니다. 아, 여기에 주차를 해 놓으면은 어, 아침에 공사 때 트럭이 에, 다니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들이 여기 철제 바리케이트를 제작해 놓고 어, 대우에 항의를 하니까 대우의 유병모 과장이 예, 이렇게 예, 자기들이 설치해 놓은 바리케이트가 아니라고 합니다. <laughs> 참 기가 막힙니다. 아, 이 건설 공사를 하면 주변에 통, 통행에 불편이 없도록 어, 이렇게 보행자를 보호해 줘야 되는데요. 그런 보호를 전혀 어, 할 의무가 있음에도 하지 않고 어, 사고가 난 그런 현장입니다. 음, 그래서 보면 어, 철제 바리케이트가 아, 어제 여기 설치가 되어 있었는데 그 철제 바리케이트가 차, 차량을 이렇게 회전을 해야 대형, 대형차가 저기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못 다니게 해놨는데 오늘은 바리케이트 철제 대신에 에, 이렇게 플라스틱 바리케이트를 쳐놨네요. 어, 그걸 철거를 했네요. 자기들이 안 했다고 주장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제 에, 이렇게 다친 그 여기 주민은 음, 어제 에, 여기 그, 어, 성모병원에 부천에 가서 응급실에 가서 진료를 받고 다행히 골절이 없고 어, 또 뇌진탕이 깨어나고 어, 그래서 이제 귀가를 한 그런 상태가 있고요. 여기 보면 차량이 회전을 하는 이 자국들이 여기 보이죠. 어, 이, 이렇게 예, 지금 이렇게 보면 바퀴 자국이 이렇게 둥글게 나 있습니다. 아, 저, 저쪽 문으로 드나드는 차들, <laughs> 네, 그런 차들이 여기까지 이제 회전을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설치해서 공사를 하는데도 어, 발뺌을 하는 어, 대우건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뭐 치료비라도 좀 줘야 될 텐데 음, 치료비도 물려주지도 않겠다, 이런 속셈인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어, 참 오늘 밤에는 환해서 좋습니다만 어, 어젯밤에는 굉장히 여기가 어둡고 깜깜했어요. 어, 가로등을 안 켜놔서 그렇습니다. 공사하면은 가로등을 켜줘야 되는데 불을 켜놓지도 않고 어, 그 어두운 데 이렇게 에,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어, 철저히 바리케이트에 부딪혀서 난 사고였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이거는 대우공사에서 치료비를, 대우건설에서 치료비를 어, 줘야 됩니까? 주지 않아도 됩니까? 아, 법적으로 어떤 건지 예, 저는 모르겠습니다만 주민의 한 사람으로서 어, 너무나 안타까운 사고이기 때문에 예, 이렇게 동영상을 찍어서 어, 올려드리는 겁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묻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